변수가 많은 대학 입시, 저 변춘수가 여러분의 학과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BS 입시 핫라인 학과 선택 엠씨 변춘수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할 학과는 우주만큼 신비롭고 또한 세상의 모든 이치와 통하는 문과 같은 학과라고 합니다. 어떤 학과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모든 학문의 기초. 이천 년 전 만들어진 이론과 명제가 현대에도 바뀌지 않는 영원성을 가진 학문. 자연현상은 물론 모든 사회현상에 들어있는 수학적 논리. 세상의 모든 비밀을 푸는 열쇠 수학. 사고력과 논리력을 키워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문제 해결력을 드높인다. 수학과.
네, 오늘 만나볼 학과는 수학과입니다. 먼저 도움 말씀 주실 심주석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BS 수학 강사 심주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수학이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거린다라는 사람이 많은데요. 선생님한테 수학은 어떤 의미인가요?
어, 저한테는 무엇이었을까? 저는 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는 어, 하루 종일 수학만 하면서 생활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돌맞을 소리지만 예, 그만큼 수학을 아주 좋아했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수학을 좋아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네.
선생님, 이 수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어, 수학과는 일단 학생들이 이제 논리적인 사고를 신장시키는 그런 학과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수학과 그러면 대부분 이제 수학자를 생각하거나 이제 수학 교사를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어, 뭐 그런 것도 뭐 다 관련된 일로서 우리가 연구를 하지만 실제는 이런 수학을 배우면서 그 과정 속에서의 논리적 사고력을 배우는 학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학하면 모든 학문의 기초이다 라는 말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 학생들 중에는 수포자 등 수학을 포기했다 이런 뜻이죠. 어려워하는 학생들 많거든요. 왜 학생들이 이렇게 어렵게 느끼는 걸까요?
어, 무슨 학문이든 그냥 간단히 겉만 보면, 아래 단계만 보면 좀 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 학문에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 거의 또 끝자락에 가보면 아, 정말 어려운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실제 그 대학교 사 학년 때 이제 미분기하학이라는 과목을 배우는데 어, 교수님한테 가서 사정을 했었습니다.
어.
제가 수학을 정말 좋아서 왔는데 아, 이해 못하는 수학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다 그러면서 했더니 아, 교수님도 다 그런 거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수포자라는 거는 음, 그런 것만 보고 좀 도전해보지 않고 그냥 어려우니까 피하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을 우리가 수포자라고 하지 않나.
네, 네. 음. 음.
근데 수학은 그런 어려움보다는 그런 과정 속에서의 수학의 어떤 즐거움이라는 게 훨씬 큰 학문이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경험해보지도 않고 미리 지레 겁먹고 포기하지 말고 일단 그 즐거움을 좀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전국의 수학과는 얼마나 있고 또 유사학과들은 어떤 학과들이 있나요? 어떤 차이점들이 있나요?
어, 대학의 수만큼 수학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수학과랑 또 유사한 학과로는 뭐 수학교육학과, 사범대학에 있는 학과죠.
네.
또 응용수학학과, 그다음에 통계학과, 응용통계, 또 특이한 거는 수학금융정보학과, 그다음에 뭐 수리금융학과, 뭐 이런 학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드리면 수학 플러스 특수 목적 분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어, 실제 금융 쪽에서 이제 수학적인 그런 학생들 사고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제 대학에서는 수학에다가 그런 금융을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그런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상을 이제 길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렇군요. 선생님, 수학을 좀 더 재밌게 공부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laughs> 방법이 있을까요?
어, 즐길 수 있어야 돼. 즐길 수 있다면 그 학문에 대한 깊이가 깊어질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역사가 좀 싫었어요.
네.
그냥 막 외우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어, 저도 역사를 그렇게 싫어하던 사람이었는데 대학 가서는 수학사가 그렇게 재밌는 거예요.
아.
이런 수학적인 내용이 언제부터 이런 생각을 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발전을 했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대학 도서관 가가지고 맨날 수학사 책 찾아보고 또 관련 서적 찾고.
어.
그러니까 고등학교까지는 누가 시켜서 했던 공부라고 한다면 대학에서는 정말 누가 시키지 않고 내 스스로가 도서관 가서 그렇게 공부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좋아하기 때문이겠죠. 즐기면서 하는 자를 따라올 자는 없습니다. 네. 그럼 수학과 학생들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한데요. 공부하는 현장을 다녀왔거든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현대 대수학 수업이 한창인데요.
Quotient field에 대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 강의는 정수에서 유리수로 확장시키는 과정을 통해 추상적 현상 역시 연산으로 논리적 추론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런 이 다음에 이제 유리수로 감당 못하는 거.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결국 같은 equation
이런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사고를 확장시키고 수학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 솔루션이 어떤 특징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대대 수학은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구체적인 집합의 연산이 주어져 있는 경우에 거기에서 주어진 연산만에 저희가 초점을 맞춰서 다른 구체적인 성질들을 지우고 연산을 가지고 왔을 때 그 연산이 부여하는 그런 성질들을 공부함으로써 가장 추상적인 대상들에 대해서 정수가 아니더라도 다른 집합에 비슷한 연산 구조가 있을 때 갖는 일반적인 성질들을 공부하는 학문입니다.
중학교 때 정수에서 유리수로 확장했듯이 어떤 구조에서 방정식 해를 구하려고 하는데 그 해가 그 구조에는 없기 때문에 구조를 확장하는 그런 수업을 배웠습니다.
한편 대학 강의실에 모인 초등학생들. 숭실대학교 수학과에서 진행하는 창의력 수학교실을 찾은 학생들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인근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수학적인 창의력 교육을 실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재학생들에겐 보조교사 경험까지 쌓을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하네요.
학교에서는 그렇게 한 명씩 개인적으로 지도하지 않지만 여기에서는 개인적으로 지도하기 때문에 좋아요.
맨날 계산만 하는 수학이어서 지루하고 재미없었는데 여기는 창의력으로 생각하면서 푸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큐브 블록 등을 이용해 공부가 아닌 놀이로서 어릴 때부터 수학의 원형들을 자유롭게 접하는 것이 수학도 잘하고 창의성도 키우는 비결이라고 합니다.
그 입체 도형을 이제 맞추는 여러 가지 큐브들이 있는데 그 기존에 있는 큐브들을 이제 특징을 알아보고 그다음에 그 특징을 이용을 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나만의 큐브를 만드는 그러한 형태의 수업을 이제 오늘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수학을 학교에서 안 배우는 것을 배우고 좀 더 즐겁게 배워서 수학이 좀 더 재밌어졌어요.
학교에서는 진도를 일 학기 내에 다 나가야 되니까 최대한 빨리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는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 시간 정도 계속 공부를 하니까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수학에 접합시키거나 아이들이 보지 못했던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아이들의 창의력과 사고력을 길러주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좋아하거나 나중에 꿈이 교사인 학생들은 이 활동 수학과 학생이면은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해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창의력 수학교실은 어, 수학적 활동을 통해서 일반적인 창의성을 훈련시키는 그런 어, 프로그램입니다. 어, 수학적 문제가 주어지거나 또는 그것보다 더 일반적인 문제가 주어지더라도 그 문제를 보고 거기서 수학적 아이디어를 찾아내 가지고 그 수학적 아이디어를 문제에 적용해서 해결하는 어, 그런 활동을 주로 많이 하고 있고, 그, 그러면서 또 아이들끼리 서로 자기의 뭐 생각도 토론하고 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이번 수업은 응용수학 수업 시간인데요. 응용수학은 말 그대로 원론적인 수학에서 벗어나 다양한 산업 분야와 실생활적인 문제들에 수학적으로 접근하고 수학을 응용하여 논리적인 해결 방법을 찾는 수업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수학적인 사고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population model이라는 수업을 진행했고 어, logistic model을 통해서 어, 인구가 수렴하는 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지까지 다 정립되었던 그런 이론들을 응용을 해서 현재 생활에 또 산업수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응용을 많이 해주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한다든지 해서 좀 더 현실적인 그런 시선을 가지고 풀어내는 건데, 응용 문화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공부를 함과 동시에 또 이걸 실제 생활에 적용한다면 굉장히 그 파급 효과도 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학일기의 매력이라고 하면 역시 저희가 가장 객관적인 것들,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사실로부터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 사고할 수 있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학이 이렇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은 저희가 계속해서 사회가 발전하고 어려운 문제들, 저희가 계속 처음 접하던 문제들이 나왔을 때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 해결의 방식을 제공하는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본질적인 문제를 탐구하고 어떠한 솔루션에 있어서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게 되는 되게 창의적이면서도 논리적인 과목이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증명하는 것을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를 기르다 보니까 다른 과목의 기초가 많이 돼서 다른 과목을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냥 이런가 보다 했던 거를 이제 아, 이래서 이랬구나라고 이제 뭐지, 증거들을 찾아나가는 거? 약간 제가 스스로도 증명할 수 있고 이럴 때마다 뿌듯함 느끼고 네, 좀 신기해요, 이 과목 자체가. <laughs>
네, 수학과 학생들 잘 봤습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재학생 한 분을 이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숭실대학교 수학과에 다니고 있는 김현수 학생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수학과 삼 학년 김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숙은 어떻게 해서 수학과에 들어가게 되었나요? 원래부터 수학 좋아하던 과목이었나요?
사실 전 중학교 때까지는 수학을 굉장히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점 정도 나오기 되게 힘들었었는데요.
어, <laughs> 네.
중학교 때 기하학의 증명 과정을 다루고 나서부터 그 과정에 되게 매료되었고 그 이후로 수학만 공부하다 보니까 대학 진학 과정에서 수학과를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좀 의외네요. 원래 뭐 어렸을 때부터 수학을 잘하던 학생이 수학과를 갈 것 같은데 오십 점 넘기기가 힘들었다고요? 근데 뭐 중학교 때 뭐 기하학? 기하학의 증명 과정?
네, 증명 과정.
<laughs> 그 과정에 흥미를 느꼈나요?
네.
어, 좀 더 설명해 주시죠.
소소한 그 조건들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어떤 결론을 이끌어내가는 그 도출 과정이 꼭 계단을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것과 같아서 되게 재미를 느꼈습니다.
아, 네, 수학과에 딱 맞는 학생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막상 대학에 들어가서 이 전공 과목들 들어보니까 어땠나요? 아, 내가 수학과 오기 잘했다 이런 생각 들던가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학적 지식이 참 얕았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 자체에 굉장히 위압당했죠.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되게 추상적인 것을 다루다 보니까 기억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것을 연상시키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네. 지금 말도 저는 좀 어렵긴 한데 <laughs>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수학과의 그 과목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수학과에는 크게 해석학, 그리고 대수학, 위상수학, 기하학, 응용수학 다섯 가지로 나뉩니다. 해석학은 수체계 내에서 저희가 원래 고등학교 때 다뤘던 함수의 성질 그리고 정리 등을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증명하는 과정을 배우게 되고요.
네.
대수학은 방정식을 행렬 또는 벡터 등을 이용해서 다양하고 많은 방정식을 한 번에 푸는 방법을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위상수학은 체계 자체를 임의의 집합으로 바꿔서 수체계 내에서 저희가 고등학교 때 다뤘던 내용들을 임의의 집합에서 다시 정의하는 추상적인 내용을 다루게 되고요.
네.
기하학은 임의의 도형을 어떤 좌표체계 내에서 함수로 표현을 한 후에 미적분학을 사용해서 그 도형을 분석, 해석하는 내용을 다룹니다. 그리고 응용수학은 암호 또는 그래프 분석 등과 같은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내용들을 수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와서 분석, 해석한 후 컴퓨터를 사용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와, 좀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랑 좀 다르게 보이는데요. <laughs> 네, 마지막에 그 뭐 컴퓨터를 활용해서 또 수업을 한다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도 공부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죠? 컴퓨터 관련 수업들은 어떻게 구성돼 있나요?
사 학년에 올라가다 보면은 암호학 또는 수치 해석 과목을 들어보면 매틀랩이라는 프로그램을 배우게 됩니다.
매트랩, 네.
네. 매틀랩이라는 프로그램은 원래 저희가 다루던 그 수학적 정의들을 컴퓨터 C 언어로서 표현을 한 후에 표현한 그 정의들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네.
그를 위해 C 언어를 배우게 되기도 하고요. 또 C 언어에서 알고리즘을 짜는 그 내려가는 일련 과정 자체가 꼭 증명, 증명 과정과 되게 닮아서 이를 미리 훈련하고자 일 학년 때 전공 기초 과목으로 다루기도 합니다.
네. 어, C 언어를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아이티 기업 쪽으로 취업하신 선배님들도 몇 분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선생님, 일반적으로 이 전국 대학에 설치되어 있는 이 수학과의 커리큘럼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어, 대학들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자면 이제 수학의 어떤 난이도별로 학년별로 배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어, 좀 수학에서 이제 쉬운 내용이 이제 보통 정수론, 집합론, 선형대 수학 이런 과목들이 이제 주로 일 학년 때 이제 배치가 되고요.
예.
이 학년 때는 이제 본격적인 이제 수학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고등미적분, 그러니까 우리 해석학이라고 하는데 그 해석학보다 약간 낮은 단위로 고등미적분, 그다음 뭐 통계, 위상수학, 기하학, 미분방정식 이런 것들을 배우고요.
네.
삼 학년 때는 이제 현대대수, 아, 어, 현대대수, 기하, 복소해석학, 복소함수론 뭐 등과 같은 과목, 그 다음에 사 학년 때는 실해석학, 그 다음에 이산수학, 그 다음에 뭐 응용수학 같은 과목들을 어, 이렇게 커리큘럼으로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수업이 굉장히 과목도 다양하고 또 수업을 따라가는 것 자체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을 것 같은데 현숙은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다면 어떤 수업이 기억에 남나요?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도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 해석학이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전공을 제대로 다룬다라고 했을 때는 해석학을 가장 먼저 다루게 되는데요.
네.
해석학 자체가 고등학교 때 배워왔던 그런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그 연역적이고 추론적인 내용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친숙해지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근데 한번 친숙해지기만 한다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내용들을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과정에 경이로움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도 이 이유 때문에 해석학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친구들은 해석학이나 위상수학과 같은 추상적인 내용의 수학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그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에는 현수군이 생각하는 우리 학과만의 장점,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소개해 주시죠.
대학의 많은 과가 다 똑같겠지만 수학과 역시도 수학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심도 깊게 다룹니다.
네.
저희가 당연하게 사용하던 그 수의 체계 맞춤, 수의 체계 자체도 왜 체계를 그렇게 이뤘는지 그리고 어떤 성질을 가졌는지 하나하나 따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수학이라는 학문이 얼마나 기반이 탄탄한 곳에 세워졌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이게 바로 수학의 매력이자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왜 수포자는 생기는 걸까요? 현수군 생각은 어떤가요?
저 역시도 중학교 때는 수포자였는데요.
열심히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시험 점수가 되게 나오지 않았었죠. 그러니까 그 이유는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아직 몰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떤 학생이 어떤 과목에 흥미를 유지하려면은 적절한 성과가 필요할 텐데 단순 암기 과목이 아닌 수학 과목을 그냥 암기 과목 취급을 해버리면 적절한 성과, 그러니까 시험 점수가 잘 받기 위해서는 모든 문제 유형을 전부 외워버릴 수밖에 없겠죠.
불가능하죠.
네, 그러니까 저는 수포자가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찾지 못해서다라는 얘기 해주셨는데요. 아무래도 현재 교육에서 좀 입시가 위주가 되다 보니까 진짜 수학의 매력에 빠질 그런 경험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이 수학과 관련된 고등학교 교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수학은 뭐 들어갈 것 같고요. 네.
네, 뭐 연관이 없는 과목은 없습니다. 다 이제 대학에서 배우는 것들이 이제 고등학교들의 어떤 그걸 기초로 해서 거기 위에 탑을 쌓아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가장 흔하게 비슷한 걸로는 통계를 예를 들 수 있는데 어, 중학, 고등학교 때도 이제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은 배웁니다. 뭐 정규 분포다, 뭐 이항 분포다 이런 분포를 배우지만 이제 대학에서는 그런 걸 기본으로 해서 더 많은 분포, 더 세세한 분포 이런 것들을 갖다가 더 계속 학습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해가지고 대학교 때 어떤 논리적 사고력을 더 향상시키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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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선생님, 이 수학과를 졸업하면 향후 어떤 분야로 나갈 수 있을까요?
어, 일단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수학을 정말 죽을 때까지 그냥 수학만 공부하는 수학자, 수학자의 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수학자. 네.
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더 젊은 친구들한테 수학의 어떤 길로 이끌기 위한 수학 교사의 어떤 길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요즘은 수학이라는 분야가 원체 다양한 분야에 깊숙이 침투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어떤 특정 분야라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수학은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뭐 근데 구체적인 걸 말씀드린다면 뭐 금융 쪽이나 아이티 쪽, 그다음 마케팅 쪽, 이런 쪽, 보안 쪽도 그러니까 수학에다가 좀 더 특이한 것들을 더 특수적인 내용들을 갖다 가미시켜서 전문화시켜 가지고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수학과를 전공하고 그 후 이제 금융권이나 아이티 계열 쪽으로 이제 진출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왜 그런 걸까요?
음, 제가 생각할 땐 수학과를 통해서 학습한 논리적 사고력을 가장 중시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대학에서도 경영학과나 경제학과 교수들한테 어떤 학생들을 좀 선발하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이 들어갔을 때 아, 그래도 수학을 좀 잘하는 학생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세요. 그러니까 경영 경제에서도 그 수학이라는 과목의 어떤 특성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과목을 배우는 과정 속에서 향상된 논리적 사고력을 상당히 중시 여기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그렇군요.
현수군 생각했을 때 이 수학과에는 어떤 학생들이 오면 좋을까요?
저는 끊임없이 어떤 현상에 대해서 왜 그럴까라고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명제를 보고 이 명제가 무슨 의미를 갖고 있고 어떻게 작용을 하고 왜 이렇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논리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고 그로 인해 수학적인 다양한 수학적인 내용에 적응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 또한 증명 과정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논리적인 훈련을 하지 않은 친구들은 증명 과정에 접근하기도 굉장히 힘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현수군 이 수학과를 희망하는 중고등학생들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 가지고 해두, 해두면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현재 그 친구들에게 공부법을 하나 추천해주고 싶은데요.
음.
제가 추천하는 공부법은 어떤 수학 문제를 볼 때 그 문제의 답을 생각하지 말고 그 문제에 쓰이는 정의 내지는 정리 등을 도대체 무슨 뭐가 뭐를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자기만의 언어로서 한 줄 한 줄 읽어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이 수학을 아직 연습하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답안지 보는 것을 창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답안지를 볼 때 그 작성자가 무엇을 썼는지에 대해서 자기만의 언어로서 또 한 줄 한 줄 읽어가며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학생들 수학 잘하고 싶어도 관심은 있어도 아, 너무 어렵지 않을까, 복잡하지 않을까, 내가 기본이 없는데 이렇게 겁을 먹는 학생들 많거든요. 이런 학생들에겐 어떤 말 해줄 수 있을까요?
저는 자신 있게 말하는 게 고등학교 과목 중에서 어떤 배우는 것에 순서가 있고 또 그 순서를 어기면은 이해할 수 없는 과목이 특히 수학과 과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이 현재 공부하는 게 이해가 안 되면은 그 이전 영역으로 돌아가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저 역시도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할 때 현재 영역이 이해가 안 됐으면 그 전 영역으로 돌아갔고 심지어 중학교 때까지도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수학으로?
네, 중학교 수학까지도요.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의 수학적인 지식의 기반도 탄탄해지고 또 어떤 수학 문제를 보더라도 되게 용기 있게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혹시 수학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수학이라는 넓은 세계에 겁먹지 말고 한번 덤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기본이죠. 그쵸? 그 학생의 말을 들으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수학, 수학과를 졸업한 졸업생을 만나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지금 저는 안국고등학교 고등학교 선생님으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임용고시라는 큰 시험에 있어서 전공 시험이 상당 부분 차지를 하는데 수학과 출신으로서 전공 공부를 한다면 더 깊이 있는 공부가 되기 때문에 어, 임용고시 합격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학과에 와서 꼭 수학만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수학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수학이, 제 생각에는 수학이 안 쓰이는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수학만 해서는 성공할 수 없지만 모든 학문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 수학과에 오면은 수학과에 와서 좀 더 노력을 한다면은 취업 또는 시험, 기타 등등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존에 있지 않은 어플리케이션을 기획을 하고, 그리고 그 기획을 통해서 팀원들이랑 같이 그 분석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개발 착수하고, 그 개발이 끝난 후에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제품을 출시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개발자입니다. 어, 아무래도 그 공학이라는 게 순수 학문을 기반한 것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로그래밍 언어를 뭐 학생들이 모르더라도 일단 그 기본적 전제되는 것들이 다 수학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학과를 나오면은 어, 다른 컴퓨터 공학을 배운 친구들보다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더 그리고 어려운 알고리즘이 또 나왔을 때도 수학과를 나온 연구원들이 더 쉽게 그 풀수 문제를 해결하는 걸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수학과라고 하면 순수 학문이기 때문에 뭐 취업을 할 때나 좀 미래에 조금 불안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취업을 할 때 요즘 추세는 그 수학 전공 환자를 워낙 우대하는 상황이기도 하고, 모든 공학을 접할 때 순수 학문인 수학을 바탕으로 모든 것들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본인이 수학과에 진학을 하셔서 더 다른 과목을 배움으로써 더 큰 시너지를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뭐 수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수학 열심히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학과 졸업생의 영상 잘 봤습니다. 현수군 화면으로 이 선배님 모습 봤는데요. 현수군도 이제 진로에 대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분야로 나가고 싶나요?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나요?
사실 심지석 선생님처럼 원래 수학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었는데요. 근데 진학하고 나서 증명 과정에 대해 또 매료되다 보니까 제 꿈이 좀 많이 원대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수학 교수가 되고 싶어가지고 수학 대학원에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근데 아직은 삼 학년이고 또 교직 과정을 준비하다 보니까 네, 요즘 아직 교직 이수 중이라서 그래서 현재는 학업에 매진 중에 있습니다.
어, 교직 이수도 하고 있나요? 아, 네.
혹여나 제가 교수가 된다면은 제 제일 관심 분야였던 해석학 분야에 깊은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아, 왠지 근데 수학과 교수님 되게 어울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 수학과의 전망 아, 앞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어, 순수과학이 튼튼해야지만이 그 나라의 과학이 발전한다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서 수학이라는 과목을 갖다가 안 배우는 학과는 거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침투되어 있는 것이 바로 수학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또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암호, 뭐 정보 이런 쪽으로 많이 수학들이 기본 베이스로 깔리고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렇군요. 현숙은 이 수학과에 꼭 가고 싶어하는 고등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서두르지 마시길 바랍니다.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공든 탑처럼 기반이 탄탄하면 절대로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차근차근 기본부터 밟아가다 보면 수학을 못했지만 현재 수학과에 진학한 저처럼 빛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신가요?
어, 고등학교처럼 주어진 문제를 그냥 풀고 답을 내고 점수를 얻는 그런 학문이 수학은 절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런 과정 속에서 뭔가를 갖다가 우리가 어, 거기서도 질문을 던져가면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를 할 수 있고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지 그런 생각의 어떤 논리성 이런 거를 키우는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참고해 주셔서 수학과의 적성이 맞는지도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수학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동안 입시 공부에만 치우쳐서 진정한 수학의 세계를 제대로 경험해보지 못했다라는 아쉬움도 들었고요. 무엇보다 수학의 진정한 매력은 문제를 풀어나가고 증명해가면서 수학의 언어, 수학적 논리를 이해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그 수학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심주석 선생님 그리고 숭실대학교 김현수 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